오늘이 3월 마지막 주일이고 교회력으로는 종려주일이에요. 종려주일. 이제 종려주일은 이제 예수님께서 사역을 다 마치시고 이제 십자가 지셔서 죽으시고 부활에 이르는 이제 그 과정이 이제 내일 월요일부터 한 주간 동안 펼쳐지는데, 이제 예수님께서 스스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하여 예루살렘으로 들어갈 때에 많은 사람들이 종려가지를 들고 꺾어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 예수여 이렇게 이제 환영하는 가운데 예수님이 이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종려주일입니다. 이제 이걸 우리가 다음 이제 내일부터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 고난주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평소에 잘 금식 안 하시는 분, 또 평소에도 뭐 이래 안 하시는 분까지 특히 고난주간에는 교회력으로 경건하게 지키는 것이 고난주간입니다. 이 고난주간 동안 예수님이 왜 십자가를 지시려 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셨을까? 저는 집사 시절에는 이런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왜 십자가를 지시려고 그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셨을까? 십자가 지시지 않아도 되지 않으셨을까? 왜냐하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데도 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은 지 3일 만에 부활에 이르는 부활의 그 역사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하신 거지만 안 하셨으면 안 될까? 그런 생각을 할 때도 신앙의 어린 시절에는 있었어요. 우리가 오늘 이 땅을 살면서 본질적으로 우리가 한번 다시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우리 삶이 여러 가지로 맞물려 돌아가잖아요. 직장 생활하시는 분, 장사하시는 분, 사업하시는 분, 또 여러 가지 인생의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여기저기 겪으며 살잖아요. 근데 그 어느 때보다도 지금이 이 삶도 팍팍하고 어려워지고 힘들어졌지만 그보다 더 어려워진 게 교회의 영적 생활, 신앙 생활이 굉장히 힘들어졌어요. 왜냐하면 교회는 지금 이제 집합금지 명령을 해서 뭐 한 20%로 뭐 제한해서 예배를 드린다. 그러니까 여기저기 흩어져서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여기저기 흩어져서 뭐 교회권에서 예배 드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있는 교회들이 대부분이니까요. 그러면 이게 이제 오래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일상을 한번 돌아봐요. 전철에는 어때요? 그때나 지금이나 거의 차이 없잖아요. 사람들이 막. 근데 지금 교회가 처해 있는 이런 것은 충분히 이해는 되지만 제대로 예배를 드릴 수 없는 상황이 되었고, 소모임이나 성경 공부를 한다든가 교제를 한다든가 식사를 한다든가 다 금지되어 있는 상태예요. 이러면 우리의 신앙과 믿음이 지키고 또 신앙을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 제한적인 것 때문에 무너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온 거예요. 또 오늘 이 본문에 예수님께서 종려주일을 가시는 이유가 뭐냐? 오늘 저는 이 에스겔서 37장의 마른 뼈, 에스겔이 본 마른 뼈 환상이에요. 사실은 이것은 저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삶을 살았을 때 이렇게 생각했어요. 잠시 후에 우리가 다 돌아가겠지. 1년 지내고 2년 지내고 3년 지내고 10년, 20년 지내니까 바벨론에 동화되어 버렸어요. 그 문화에. 처음에 갔을 때 이 사람들이 얼마나 문화 충격이 컸느냐 하면은 예루살렘 성전이 이 지구상에서 제일 큰 줄 알았어요. 그런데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가 보니까 바벨론 신전을 보니까 어마어마한 것이에요. 상대가 안 되는 거예요, 이게요. 그러니까 이제 믿음의 신앙의 정체성의 문제가 온 거예요. 아, 진짜 하나님 살아계시는 건 맞냐? 아, 하나님이 정말로 우리를 지키시고 함께 하시고 우리와 동행하는 삶이 맞는 것인가? 이 정체성 문제가 심각한 문제로 온 겁니다. 왜냐하면 성경 중심으로 살았으니까요. 근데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 보니까 전부 신당이고 우상이 어마어마한 곳에 서 있는 자기들의 생각에 얼마나 황당하며 정체성 문제가 심각하게 대두가 되었을까요? 이때 저들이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은 건물에 계시는 것이 아니고 어떤 성전에 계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은 말씀 가운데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구나. 그걸 구약 성경 때 계속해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을 했지만 안 믿는 거예요. 인간은 눈에 보이는 것보다 안 보이는 것 세계를 찾기가 힘든 이유가 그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은 금세 믿을 수 있고 받아들일 수 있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를 이야기한다는 것은 정말 힘들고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가서 이제 생겨난 게 회당입니다. 회당. 우리로 얘기하면 학교예요. 회당에서 이제 자녀들에게 철저히 성경을 가르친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때가 참에 바벨론 70년 뒤에 포로로 가는데 그때 저들이 생각하게 되는 건요, 자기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돌아간다는 것은 불가능하게 생각했는데 때가 참에 하나님이 역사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들은 분열되기 시작했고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하다는 것을 생각했을 때 하나님께서 오늘 에스겔에게 보여준 환상이 바로 마른 뼈 환상이에요. 마른 뼈 환상. 사람의 몸을 구성하고 있는 게 뭐냐 하면은 뼈, 근육, 신경. 그러니까 이제 우리 몸에 뼈가 튼튼하면 뼈가 균형을 잡아주지 않습니까? 사람들도 보면 좀 뼈가 기울어지면 이렇게 기울어져서 이렇게 걷는 분들 있잖아요. 어떤 분은 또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기울어지고, 어떤 사람은 앞으로, 나이가 들면 앞으로 기울어진 건 정상에 가깝지만 옆으로 기울어진다. 이 뼈가 기울어졌거나 아니면은 지금 우리 인간의 몸을 구성하고 있는 이제 골다공증, 뼈가 부서지는 거 아니에요. 이 크나큰 병이에요. 뼈. 여러분 뼈가 튼튼하기를 축복합니다. 건강하려면 뼈가 건강한 거 기본이거든요. 근육. 그래서 나이 들수록 자꾸 근육 운동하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의사들이. 근육. 그 다음에 붙어 있는 게 신경. 뼈, 근육, 신경으로 이제 구성되어 있는 거니까요. 그런데 에스겔이 환상을 보니까 전부 근육, 신경은 어디로 가버리고 마른 뼈만 남은 환상을 보여준 거예요. 이건 뭘 이야기하느냐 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마른 뼈들에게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뼈가 심히 많았더라. 이 뼈들이 과연 살 수 있겠냐? 이 뼈들이 과연 살 수 있겠냐? 이렇게 물었어요. 그러시면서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마른 뼈들을 향해서 이제 말씀을 전하는데, 여기 오늘 본문에 가장 중요한 게 두 가지가 나오는데, 하나는 생기, 하나는 대언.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해서 지금 전하는, 대언하는 생기와 말씀. 생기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인간의 생명의 가장 중요한 숨, 호흡, 영, 이게 생기예요. 하나님의 신이 생기야. 하나님의 신이라는 것은 바로 영, 그리고 바람, 이걸 르아흐라고 그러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영, 성령. 뼈밖에 없는데요. 하나님의 영이 확 들어가니까, 생기가 들어가니까 이 뼈들이 다시 붙고 서로 위치를 찾아가면서 다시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오늘 본문이에요. 9절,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 대하여 대언하여 이르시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붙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생기야. 이 생기가 없으면 삶의 의미가 없는 거예요. 에너지가 없는 거예요. 이 뼈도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 뼈. 여러분 뼈는 건강하십니까? 이 뼈가 중요하다고. 내가 웃으면서 이부 예배 때도 내가 우리 집 사람 만난 게 지금 생각해도 하나님의 은혜예요. 저는 해외를 나갔다가 학교 선생했다가 해외를 나갔다가 참 삶에 너무너무 지친 데다가 힘들고 어려워서 한번 삶을 포기할 뻔한 그 시간까지 갔어요. 그러다가 시골 학교에 가서 아내를 만났어요. 생기가 들었어요. 눈이 반짝였어요. 와! 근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결혼할 수가 없는데 내 모든 여건이나 어등법 도저히 이거는 안 되는데. 근데 또 교무실 분위기가 앞에 바로 앉은 사람이 우리 집 사람이에요. 시골 학교 교무실에 마주보면 우리 집 사람, 옆에 교감 선생님 이쪽 줄에 앉았고 뭐 서로 마주보고 있으니까요. 안 볼라 해도 쳐다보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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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을 뺏기면 안 돼, 안 돼. 아니야, 아니야. 맨날 이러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시골이니까 갈 데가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됐나 하고 계속해서 여러분 학교 퇴근할 때까지 마주보고 저녁에 또 찾아가는 거예요. 제가 365일 중에 364일을 찾아갔어요.
그러니까 결혼할 수밖에 없잖아요. 할렐루야. 생기가 들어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삶의 쳐다보니까 삶에, 아니 나는 너무 젊은 날 영혼이 지치고 해외 가가 지치고 여러 가지 마음의 상처, 무거운 짐, 인생에, 아니 인생을 끝낼 뻔도 했다니까요. 그런데 가니까 다시 시작하기가 정말 힘든데 마주본 그 내 눈에 아내를 보는 순간에 날마다 생기가 넘치는 거예요. 예. 할렐루야. 이 생기는 바로 삶의 의미입니다. 인간의 호흡과 같은 아후, 새로운 세계의 여는 바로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세계에서 열어주는 생기. 태어나면서부터 숨 쉬지 않으면 죽지 않아요. 숨을 쉬고 호흡하는 게 이게 생기란 말이야. 생기야, 사방에서 들어가라, 이렇게 하는 오늘. 그러니까 죽은 뼈들이 막 자리를 맞추면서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우리 삶이 그런 거예요. 여러분에게는 생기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삶의 의미, 그래서 늘 이야기하는 거지만 자기가 할 수 있는 것, 자기가 좋아하는 것, 자기가 원하는 것을 해야 되는 이유는 딱 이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것 하고 하면은 잘하게 되고, 좋아하는 것 하면 잘하게 되고, 잘하는 거 하다가 보면 거기에서 하나님이 길을 열고 성공을 열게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요, 나는 생기를 만나면서 눈이 가버린 거예요. 삶에 이게 확 달라진 거예요. 예. 그래서 너무 쳐다보면 안 되니까 안 보는 척 하다가 또 쳐다보고 이랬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서로 좋아하게 돼가지고 우리 집 사람 손을 이래 잡는데 깜짝 놀란 거예요. 우리 집 사람 손이 통뼈예요. 뼈가 굵은 집이 아니라. 이야! 손목 잡아보고 깜짝 놀랐어요. 근데 삶의 의미라는 것은 여러분 잘 생각해야 돼요. 진짜 예수를 만나서 삶의 의미가 달라진 거예요? 아닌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저는 늘 말씀드리지만 이 건물이 교회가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이 예수의 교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란 말이에요, 우리가.
아니, 건물이나 이런 건 더 돈 있으면 더 크게 짓고 메모도 할 수 있는데 다 하지만 중요한 건 우리가 교회란 말이에요. 우리 개인이. 그래서 에클레시아라는 말은 신약에서의 교회라는 개념은요, 예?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모여있는 게 교회예요. 구약적 개념은 성전 개념이다가 회당으로 왔다가 교회는 구원받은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 이 교회가 어떻게 생겼느냐? 오순절에 성령이 강림함으로 말미암아 오순절에 성령 받은 사람들이, 성령 세례 받은 사람들이 모여서 마가다락방에 기도하고 그들이 출발하게 한 것이 교회예요. 그래서 교회는 생명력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의 생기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는 거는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생기가 없으면. 그래서 왜 그래? 얼굴 표정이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이러잖아요. 생기. 이 생기가 기가 막힌데, 한자를 보면요, 기절 그러잖아요. 예? 기가 차다. 우리 기가 차다, 이게 찹다는 거죠. 차다. 기절. 기절했다. 기가 끊겼다. 기가 차다. 기가 막혔다. 우리 뭐 이거 엉뚱한 일이 벌어지면 뭐라죠? 기가 막힌다 그래. 기가 막혀버려서요. 안 돈다 이 말이에요. 생기, 생기, 삶의 의미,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생명의 숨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고 딱 들어가셔서 십자가의 의미는 죄와 사망으로부터 영원한 해방된 영광의 부활의 세계를 던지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 우리가, 저도 오랜 시간 집사 시절 겪으면서 신앙생활하면서 이렇게 믿는 것이 맞는 것인가 자꾸 회의가 생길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로 만나서 그 바른 신앙생활의 은혜의 세계는요, 생기의 역사, 성령의 역사예요. 안 그러면 관습적으로 신앙생활을 오래오래 유지하게 돼요. 맞는 줄 알아요. 이스라엘 백성이 그랬다니까요. 그런데 바벨론 포로에 끌려가가 보고 나니까 아, 이게 아니구나. 하나님의 영 생기가 없었구나. 그리고 오늘 에스겔에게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면서 뼈들이 살겠냐? 글쎄요. 이 다 뼈인데 죽은 뼈들밖에 없는데 어떻게 살겠습니까? 이 뼈들에게 생기를 불어넣으면 살 것이다. 생기야.
불어 넣으라고 하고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게 될 거다. 생기가 들어가니까 뼈들이 붙기 시작한다. 생기가, 뼈가 붙어야 근육이 필요하고 근육이 있어야 여러분 신경이 필요한 거 아닙니까? 똑같은 원리예요. 신앙생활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받은 이 은혜를 지금 이 코로나 시대가 오니까요, 너의 교회 나의 교회 할 것 없이 다 교회가 위축되었어요. 나는 하나님의 영광의 부활의 영광으로 다시 살아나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이 살아나는 것은 자신부터 살아나야 돼요. 본인의 신앙생활과 자신이 하나님 앞에 어떤 상황이 온다 하더라도 성령으로 충만하면 주변을 바꾸는 거예요. 뛰어넘는 거예요. 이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생기야 불어넣어라, 생기를 불어넣어라, 생기가 돌아야 되는데 본인 자체가 생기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성령 충만할 수도 없고, 그러다가 보니까 근심 염려가 꽉 눌려서 앞날이 안 보이는 거야. 저는 하나님께서 미래와 위로의 약속과 더불어 하나님 명문교회를 더 크게 세워주실 걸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이 생기가 충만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치유하시고 하나님이 변화시키시고 하나님이 권능으로 나타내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늘 에스겔에게 그 환상을 보게 하면서 마른 뼈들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큰 변화가 일어나요. 그러면서 그들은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가니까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걸 보게 됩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게 되고 하나님이 견인해서 인도하시는 것도 보게 되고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함으로 역사하는 현장을 저들이 만나게 되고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어려운 시대예요. 힘든 시대예요. 코로나 때문에 스스로 지키기도 힘든 시대예요. 경제적으로도 어려워요. 또 삶의 모든 것들이 다 팍팍하게 돌아가요. 그러나 하나님의 생명, 생기가 없어지면 우리는 삶의 의미 자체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충만한 은혜로 다시 일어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우간다 우리 선교사 가서 이렇게 보니까 이야, 입국 자체도 까다롭더라고요. 나올 때도 여러분 우간다에서 뭐 우리가 가져 나올 게 뭐가 있어요? 우간다도 가방 조사 철저히 하고, 그리고 세계 어느 공항에서도 볼 수 없는 이 마약 탐지견 개도 진짜 커요. 3포트예요, 3포트. 위협적이에요. 아니, 그런데 이것도 안 해서 이거 개들이 이게 함부로 사람 못 물도록 이게 개에게 입에 마스크 하는 거 있었는데 그것도 안 한 거예요. 그러니까 불안하게 짝이 없어요. 아니 뭐 우리 마약을 가져가는 사람들이 그 특수한 마약범 외에는 줄 쫙 서 있는데 이 개가 와가 이쪽으로 다리 사이로도 와고 밑으로 가고, 아니 불안하게 짝이 없게 만들더라고. 그래서 제가 나중에 이제 다 이민국 통과하고 한번 물어봤어요. 아니 왜 이렇게 까다롭냐 하니까요, 상대적이래요. 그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우리나라에서 아프리카의 우간다인 사람들이 쫙 들어올 때 우리 뭐 자국민 통과하듯이 쉽게 쉽게 이랬다면 우리도 그 나라 갈 때 그래 한다는 거예요. 예? 아프리카에 왔으니까 왜 왔냐 뭐냐 뭐냐 하니까 상대적이라는 거예요. 항상 외교는 세상 것은 항상 모두가 상대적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는 상대적인 게 아니고 절대적이에요. 믿음을 지키고 어려운 시간을 통과하면 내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여러분에게 축복이 있어요. 상상할 수 없는 축복을 하나님이 분명히 주신다니까요. 근데 안 믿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냐면 에스겔이 이거 마른 뼈 환상 보고 못 믿으니까 너가 대신해서 말씀을 전해보라. 대언하라는 거예요. 대언하니까 그러므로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시기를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 무덤을 열고 거기서 나오라. 믿으라 이거예요. 아멘. 믿고 너희가 갇혀있는 무덤에서 나와서 항상 상대적인데 상대적이 아닌 절대적인 능력과 힘을 한번 받아보라는 거예요. 이게 생기에 오늘 주시는 말씀이에요. 주님이 십자가를 지셨어요. 주님이 지신 십자가를 보는 인간의 눈으로 보면 왜 십자가에 달려서 그런 고통과 다 하지만 십자가 없는 부활의 영광은 없다니까요. 십자가가 바로 죄와 저주와 사망으로부터 다 죄사함을 주시고 영광의 나라의 부활로 주님이 우리를 초대하기 위한 바로 부활의 이 영광을 위해서 고난도 받아야 하리라. 주의 말씀은요, 너희가 믿는 대로 영광을 보게 될 것이다.
저들은 삶을 살면서 아이고 지치고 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자신들의 삶을 포기할 지경에 있는 저들을 향한 선지자였던 에스겔에게 한번 봐, 마른 뼈들이 어떻게 될 것이냐, 생기를 한번 불어넣어보면 어떨까? 생기가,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생기가 들어가니까 뼈들이 맞춰지기 시작하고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하고, 말씀을 대언하니까, 그 말씀을 믿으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지금 한국 교회가 전체가 다 위기를 만났어요. 힘들어요. 우린 또 더 기도하고 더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될 기도의 제목도 교회가 가지고 있어요. 저는 오늘 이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의 넘치는 역사와 권능이 우리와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우리 우간다에 파송한 우리 선교사 선교 지역에 가보니까 좀 편안하게 있으라고, 그래도 수도에 있으라고 캄팔라에 있으라 했는데 저 멀리 시골 외딴 데로 갔어요. 거기 우리 한국 선교사 두 가정밖에 없어요. 근데 보니까 이건 또 치안도 불안하네요. 제가 그랬어요. 제발 좀 편안한 데, 좀 안전한 데 가가, 편안한 데 아니지만 안전한 데라도 있으라. 이 불안해서, 담임 목사가 불안해서 못 살겠다. 그래서 좀 안전지대에 가 있었어요. 그런데 참 이거 뭐 강도도 출현하지요. 별것 다 있는데 참 보면서 너무너무 사역하는 거 보면서 더 기도해야 되겠구나, 더 구해야 되겠구나. 근데 그 앞으로 나오가 보니까 한 마을의 중심부에 큰 공장, 고아원 뭐 다 있더라고. 학교 다 있어요. 근데 미국 선교사 하나가 와가 그 지역에 보면서 너무 가슴 아프니까 그 부부가, 예? 30년, 40년 전에 거기 와서 헌신을 했는데 지금은 어마어마한 것을 이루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신다는 것을 깨닫고 부활의 영광에 이르도록 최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